네, 길바이크로 출발합니다. 기대가 되네요. 네, 지금 이제 주문한 쿼크 파워미터랑 와후 엘리먼트가 도착을 했다고 해가지고 네, 자전거 샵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선수할 것도 아닌데 파워미터는 왜 쓰냐, 자전거는 비싼 거 그렇게 비싼 걸 타냐, tubular wheel은 왜 쓰냐 그러는데 뭐 아무리 그래도 동호인은 간지죠. 네, 간지가 중요합니다. 네, 돈은 뭐 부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간지가 생명이기 때문에 무조건 간지입니다. 파워미터 뭐 잘 볼 줄도 모르고 <laughs> 아직 처음 쓰는 거라 주위에 이제 많이 쓰기 시작하는데 일단 써봐야겠죠 뭐. 네, 데이터 볼 줄도 아직 모르고 네, 차차 배워봐야죠. 네, 어쨌든 지금 운전을 해야 돼서 잠시 끄고 도착하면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청주시 금천동에 있는 길바이크라고 합니다. 네, 제가 자주 가는 샵이고요. 손님이 안에 몇 명 많이 계시네요. 스캇!
야, 카메라가 좋아 보인다.
아, 여기
액정이 또 있는 거야?
예, 저희 길바이크 사장님. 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나?
응? 어디 있어요?
여기.
쿼크
비비까지.
비비. 네, 저는 와후 엘레멘터로 샀고요. 볼트가 지금 품절이라 어쩔 수 없이 이걸로 샀습니다. 쿼크는 D4 고요. 듀라에이스에 바로 장착할 수 있는 걸로 샀습니다. 1시간이면 되죠?
한 시간.
상미가 많이 찍어오라 그래가지고.
찍어봐야지.
쿼크. 다른 사람들 다 얘기하는 거 마냥 영롱하네요.
<laughs> 그래요?
자전거 처음 살 때만큼 설레이는 것 같은데 이거 다.
그래요? <laughs> 그치, 아무래도. 안 탈 때는 이렇게 해주면 또 한 번씩 더 타잖아.
네. 요 모양. 네, 요거는 와후
그러면 다 해갖고 편집을 하는겨.
엘레멘트. 네, 편집도 하죠.
아씨, 그것도 일이다, 야.
더 오래 걸려요, 그게 찍는 거보다 솔직히.
그치? 갖다 이어붙이고 막 이러는 게. 씨, 어디서 배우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 요거는 요렇게 달린. 처음 봤을 때 좀 커 보이는 것 같더니 이렇게 막상 대보니까 그렇게 큰 것 같지도 않네요.
다행이다.
딱 알맞는 것 같은데요, 크기도. 820보다 조금 더 옆으로 넓은 것 같아요.
이 스파이더가 듀라 거하고 맞게끔 딱 각도 그렇게 잡아놨네.
예, 이거 누가 다른 사람이 저 뭐야 울테그라에도 8000번대에도 호환된다 그래서 꼈더니 한쪽이 이렇게 <laughs> 틀어져 있어요.
딱 남아 맞춰.
맞긴 맞는데. 설명서 있고, 예, 핸들바에 거치하는 거치대도 있고요. 거치대가 두 개 있네요. 요거는 이제 다른 거 같이 연결해서 쓰는 거고, 요건 스템에 끼우는 거.
아, 생각보다 금방 하네요. 네, 쿼크는 설치를 했고 지금 이제 뭐 연결을 해야 되니까 네, 와후를 켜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오, 와후 피트니스.
각도 한번 각도 와우 한번 꽂아서 갖고 와봐. 응. 이거 잠깐만.
아니?
방향은 하나밖에 안, 한쪽 방향밖에 안.
아, 네.
됐지, 이 정도면.
딱 붙이면은 거의 가운데 센터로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응.
아, 요거 각도요?
응, 각도. 바코드가 나와. 응?
아, 맞아. 이거 어플로 뭘 하라 그러던데? 저걸 찍으면은,
응. 네이버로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예, 뭐 카메라 뭐 이런 걸 하면은 큐렌즈? 이건가? 오, 아,
넘어갔어, 뭐가?
얘를 하면 이렇게 홈페이지로 뜨네요.
아, 바로 홈페이지 넘어가네.
예. 어떡하라고? 샵?
그냥 저기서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눌러서? 그냥 저거 한글로다가 나 영어가 안 되니까.
그런가요? 저도 영어가 안 돼서. 아, 여기 맞는 이거를 하면은 뭐야, 샀잖아.
이게 이제 저기 하는 거 아니야, 이제?
네, 그냥 구글 플레이로 다운을,
여기서 네 저기를 넣어야지. 백해야 되네.
네, 넣어야 되겠네요.
뭐 이제 이런 거.
네, 장착했고요. 아, 이 와후는 제가 처음 써봐서 설정법을 잘 모르겠네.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인터넷 보고 배워야 되겠어요. 네, 사장님한테 인사하고 가야 되겠네요, 이제. 카시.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 어.
네, 안녕히 계세요.
잘 가.
네.
어.
네, 장착은 다 끝냈고요. 쿼크랑 네, 와후 엘리먼트는 제가 안 써봐서 좀 집에 가서 다시 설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모르겠네요, 만져봐도. 네, 오늘 쿼크 장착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